안녕하세요, 세연프로입니다. 여러분, 스윙 아크가 비거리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오늘은 스윙 아크 키우기 레슨을 진행해 볼 건데, 스윙 아크를 백스윙 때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랑 스윙 아크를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실수가 많이 나오는지 오늘 영상 그 부분에 대해서 레슨 진행해 볼 겁니다. 스윙 두 개 비교해 보며 바로 레슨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처음 스윙은 그렇게 백스윙 때 아크를 크게 넓히려고 하는 생각도 하지 않았고 그냥 헤드의 무게를 좀 느껴주면서 백스윙을 올라갔고, 두 번째는 진짜 심하게 백스윙 때 아크를 넓혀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뭐가 달랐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부분은 takeaway인데, takeaway 때 백스윙 아크를 키우기 위해서 팔에 힘을 많이 주고 최대한 길게 팔도 많이 만들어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온몸을 다 이용해서 오른쪽에 이쪽에 막 거의 찌르듯이 길게 뻗어나가는 경우가 아주 많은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takeaway 때 단순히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스윙 전체에서 클럽이 넓어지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초반 부분에만 집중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크를 키우려고 이렇게 팔까지 다 펴가며 길게 뻗으며 어깨에 경직까지 좀, 어깨까지 쭉 줘서 오른쪽으로 많이 뻗어내게 되면 경직이 되니까 이 다음 동작 때 매끄럽게 손목이 꺾이고 돌아 올라가야 되는데 도는 게 아무래도 불편해지면서 어깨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에 오히려 이런 식으로 잡아 끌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 촥 펼쳐지면서 매끄럽게 접히며 올라가야 되는데 이런 느낌으로 회전은 부족하고 옆으로만 길게 뻗어주려고 가다가 백스윙 더 이상 진행되기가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팔꿈치 잡아당기며 무너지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 동작 팔꿈치만 잘 느껴보시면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는데, 오른쪽 팔꿈치가 이런 듯한 움직임으로 몸에서 펼쳐나가는 게 아니라 내 몸쪽으로 붙거나 잡아당기는 부-, 느낌이 있다면 다 그렇게 치고 계신 겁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takeaway를 해야 되냐면 헤드를 좀 반동을 좀 느낄 수 있게 싹 옆으로 내보내주면서 오른쪽을 보고 있어야 돼요. 몸이 좀 빠르게. 자, 몸이 오른쪽을 좀 보고 있어야 팔이 좀 길게 편하게 펴져 있을 수 있지, 옆으로만 뻗어내려고 하고 몸이 비교적 앞을 보고 있다면 이 다음 동작에서 클럽이 원활하게 올라가기가 힘드니까 잡아당길 겁니다. 여기서 클럽 내보내주고 그냥 살살 이쪽에 던져준다는 느낌, 제가 지금 여러분 보고 있는 카메라 방향에 그냥 클럽 던져준다는 느낌 가져가면서 그때 회전 많이 넣어주기, 이 느낌을 가져가셔야 백스윙 때 가장 편안하게 오른쪽에 길게 뻗어낼 수 있지, 여기서 그 이상 몸까지 이용해서 뻗어내려고 하면 첫 번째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옆으로 넓히는 건 생각하는데 위로 올라가는 거는 생각을 많이 안 하세요. 자, 여기서 이것보다는 아무래도 이렇게 가야 클럽이 공에서 더 멀어질 텐데, 여기서 힘을 느끼느라고 넓게 갔다 이렇게 잡아당기고 뒤로만 가는, 뒤로 가면 어떻게 보면 공이랑 클럽이 더 멀어진다는 느낌을 느끼시기에 뒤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클럽을 뒤로는 절대 잡아당기지 않습니다. 힘을 쓸 때는 항상 내 몸 앞쪽에 있어야 힘을 쓰기가 쉬우니 몸 앞쪽에 있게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뒤로 가는 경우는 몸이 더 돌아서, 내 손은 그대로 있지만 몸이 더 돌아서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직접적으로 잡아당기는 느낌은 없으셔야 됩니다. 클럽을 위로 올리고 잡아당기지 않고 이 상태에서 클럽이 지나가는 길을 보세요. 백스윙 아크를 효과적으로 잘 넓히, 넓힌다면은 클럽이 지나다닐 길이 공이랑 최대한 멀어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잡아당겼다 그러면 헤드만 보시면은 여기서 팔꿈치가 뒤에 빠져 있을 테니까 내리기는 몸에 걸려서 내리긴 불가능해요. 그러면 이제 밀기 시작할 거예요, 팔꿈치를. 이렇게 밀면 내 클럽 헤드가 아주 빠르게 앞으로 나와서 이미 벌써 중간 지점에 공이랑 거리가 정작 얼마 멀지 않아요. 모든 걸 멀-, 넓게 크게 크게 하려고 했는데 치기 직전 힘내기 전에는 멀지가 않아요, 공이랑. 자, 여기서 조금 위로 올라간 느낌. 이미 백스윙 때도 헤드가 훨씬 높아서 힘을 많이 쓸 수 있을 텐데, 자, 위에 있으니까 팔꿈치 각도가 조금 힘 빼면 돌아갈 수 있죠. 자, 이렇게 돌아가죠, 제 팔꿈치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떨어지면은, 자, 이 포지션에서 아까 여기 있던 헤드가 요만큼 뒤에 있으니까 이거는 팔 길이 조금 차이가 아니라 진짜 이만큼의 클럽의 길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클럽의 길이 이만큼이나 넓어진 거예요. 헤드가 멀어졌기 때문에. 이만큼이나 멀어졌기 때문에 공을 때리며 가속할 수 있는 시간이 훨씬 길어진 겁니다. 아까는 여기서 이거였고 지금은 더 넓게 훨씬 더 크게 크게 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스윙 아크를 넓힐 때 생각하셔야 될 게, 이 아크를 넓혔을 때 어떻게 그걸 내 다운스윙 때 더 넓혀주며 힘을 어떻게 더 쓰기 쉬운가, 이거를 생각하셔야지, 단순히 첫 일 미터, 첫 옆으로 가는 구간만 넓혀내는 걸 생각하신다면은 위에서 오히려 무너져 버리고, 무너진다는 거는 백스윙 하실 때 이 간격이 비슷하게 유지돼야 되는데 가다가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면서 이 틀이 무너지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무너지기 때문에 오히려 힘 전달도 제대로 안 되고 스윙하는 내내 겨우겨우 공 맞추, 맞추는데 급급하실 겁니다. 그리고 힘은 힘대로 줘도, 자, 이게 몸이 밸런스가 잘 맞으면 서로 서로 회전을 해가며 힘을 조금 조금 조금씩 더 해줘야 되는데 그냥 제 각각 방향, 힘쓰는 방향도 다르고 힘만 힘대로 쓰니까 힘은 많이 들어가고 어디는 아픈데 공에는 그 힘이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백스윙 때 takeaway는 그냥 옆에다가 보내준다는 느낌, 오른쪽으로 살짝 날려준다는 느낌만 드시면서 상체 좀 잘 열어주고, 그때 나오는 모양이 takeaway 때 가장 큰, 가장 넓은 아크일 겁니다. 그 상태에서 클럽 살짝 뒤로 틀어주며 위로 많이 올라가면은 여기보다는 당연히 백스윙 아크가 커질 수 있고, 그 상태에서 힘 빼며 내려왔을 때 클럽이 가장 넓게 넓게 다니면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으니까 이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얼마나 크게 공이랑 멀어지는지, 내 헤드가 얼마나 공이랑 멀어지는지, 자, 그래서 손이 멀어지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손이 멀어졌다가 클럽이 다가가면은 어차피 필요가 없으니까 손은 몸 앞에 계속 있고 클럽이 뒤로 뒤로 다니며 어떻게 하면 넓게 편하게 내 느낌에 편하게 지나다닐 수 있는지를 잘 찾아보시면 훨씬 더 넓고 편하게 큰 스윙을 하며 비거리 많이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